잘생긴 오렌지 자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뉴타운, 바로 길음 뉴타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서울시 성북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성북구가 어디냐면요. 강북에서도 이렇게 미아 사거리와 길음역 이 사이에 이렇게 있는 길음 1동, 길음 2동, 여기에 이제 길음 뉴타운이 들어섰습니다. 길음 뉴타운은 다른 곳과는 차별점이 뭐냐면은 가장 큰 강점은 대부분이 이렇게 아파트 단지들로 환골탈태했다는 겁니다. 그 중에서도 지금 가장 주목받고 있는 것이 바로 롯데캐슬 클라시아입니다. 롯데캐슬 클라시아는 이제 분양권 상태로 지금 거래되고 있는데요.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. 입지가 길음역과 4호선 길음역과 그다음에 미아사거리역 이 사이에 있습니다. 래미안 길음 센터피스도 굉장히 좋지만 이 롯데캐슬 클라시아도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2022년 1월에 입주 예정인데요. 지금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매매 가격이 자, 5구 가격부터 보겠습니다. 7억 8천 지금 나와 있고요. 8억, 대략 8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30평형대 가격을 보겠습니다. 30평형대는 지금 10억 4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5구나 지금 이 정도 가격도 제 생각에는 더 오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길음 재정비 지구 롯데캐슬 클라시아를 유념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앞에는 바로 현대백화점도 있고요. 그래서 굉장히 좋은 가격에 지금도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신축이 굉장히 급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곧이어 이것도 굉장히 높은 가격으로 형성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당장 입주를 하시려면은 래미안 길음 센터피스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이거는 올 2월에 입주를 했는데요. 2352세대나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매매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. 매매 가격은 지금 5구 타입 25평형이 8억 6천을 하고 있습니다.